어때 보입니까? 현재 시간이 열한 시 반인데 앞전에 색깔 나는 게 많았고 그게 지금 거진 수확이 된 것 같아요. 수확이 되고 잎이 크게 나온다. 근데 잎색은 없다. 잎색이 빠진단 말은 뿌리가 약해진단데, 근데 잎은 앞뒤로 나간다. 음, 이렇게 되면 중요한 건 뒷참외인데 뒷참외가 끊기는 거지. 그죠? 이렇게 되면 뒷참외에 문제가 와. 문제가 뭔 것 같아요? 늘 표현하지만 그래요, 많이 딴다, 좋아요, 좋아, 좋은데 뒷참외 없으면 어떡합니까? 그럼 놀 겁니까? 그게 안 맞잖아. 에이, 배대표 비쌀 때 많이 따면 되지. 음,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. 참외 농사는 마라톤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칠월, 팔월까지 흘러가야 한동에 천삼백, 천오백, 정말 잘 터지면 이천만 원이 터진 겁니다. 근데 이거를 단타로 가면 안 돼. 결국은 주식이잖아, 주식. 이걸 단타로 생각해버리면 폭발적인, 아, 한동의 매출이 안 나온다 이거지. 자, 어떻게 할래요? 음, 잎색을 높여야 돼요. 잎색을 높여야지 또 뒤에가 붙어요. 참 어렵다, 어려워. 자, 사월 말까지 몇 개 땄을까? 이것도 체크돼야 되고, 다양한 부분이 다시 체크가 돼야 돼. 이 대가리. 그리고 잎색을 높이기 위해서는 또 질소를 또 안 주면 안 돼요. 질소를 주되 좀 적게 주고. 자, 물이지. 물 양도 다시 조절해 봐야 되고, 전체적인 다시 조절이 다시 필요하다, 이렇게 보면 돼요. 개인적으로 순이 많아지면 한 줄로 가면서 아싸리 물을 한 번 더 주자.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고, 일단 순을 안정화시켜야지 어떻게든 수량이 증가하니까. 얘는 또 순이 더 올라오네. 얘는. 그죠? 그래요. 뭐 순 올라온다 치자. 치는데 뒷참외가 끊기면 안 된다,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그거를 한번 다시 고민을 해봐라, 이런 표현. 확실히 이제는 하우스 문을 잠가 놓으신 분들이 좀 계십니다. 참 안타까운 얘기야. 이게 뭔 얘기입니까? 누가 훔쳐간다 이거지. 아, 진짜 안, 안타깝습니까? 전 이런 거 보면 정말 안타까워. 앞에서는 웃으면서 뒤로는, 아, 참 이게 진짜 이런 게 없어져야 돼요. 이거는 인간 대 인간의 믿음, 뭐 이런 모든 이 감정이 무너진데도, 그래 진짜 진짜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누누이 표현하잖아요. 하, 이게 공식이 있다고. 이 공식이, 이 참외농사 짓는 그 공식을 빨리 배워서 빨리 빨리 더 나아지면 되잖아요. 그죠? 결국은 내가 농사를 빨리 더 잘 지으면 해결 나는 거야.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십 미터 하우스 천, 천이백은 누구나 다 가능하대도.
이런 생각을 정말 빨리 해서 빨리 좀 나아졌으면 좋겠어요. 욕심 나겠지. 한 박스에 십만 원인데. 근데 아무리 욕심이 나도 니게 아니잖아. 그들은 그들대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겠습니까? 이런 게 진짜 안타까워요. 그리고 결국은 이건 이웃 사촌이잖아. 이 주위에, 내 하우스 주위의 사람들이 훔쳐가는 건데, 그런 마음들이 진짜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똑같은 거예요. 저도 비료 파는 게 겁나는 게 똑같은 거야. 돈을 안 주고 하려는 그 마음이 있으니까. 아, 참, 참 안타깝다. 아, 부디 인간 대 인간으로서 많은 부분이 바뀌길 바래요. 자, 여튼 그래요. 이건 하나의 문화, 문화라 하면 좀 그렇지만 하나의 나쁜 모습들이야. 이리 다 알고 하세요. 이게 생각보다 나쁜 부분이 많습니다. 자, 참고하세요. 이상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하기 싫어요. <laughs> 염하고 말 겁니다. 항상 응원합니다. 많이 따세요. 따야 해결납니다.